말일 뿐인가 봅니다. 현실이랑은 다른 것 같아요. 전 나름대로 평탄하게 대학생활을 지내왔습니다. 고향인 울산에서 서울로 대학을 다니느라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저는 대학에 들어가 윤지라는 친구를 새로 만났어요. 윤지는 활발하고 공부도 잘하는 데다 대학생활도 열심히였기 때문에 저도 윤지를 따라다니면서 같은 과 선배들도 많이 알게 되고 과 모임도 나가는 등 덕을 많이 봤었습니다. 제 남편도 윤지 덕에 알게 된 사람이었습니다. 대학 시절 남편은 과의 유명 인사였어요. 훈훈하게 잘생긴 외모에 몸에 걸치고 다니는 거나 타고 다니는 차를 보면 집안도 좋다는 게 분명해 보였죠. 이게 다였으면 같은 남자 동기들의 열등감이나 질투 때문에 남편도 꽤나 고생을 했을 것 같은데 남편의 대인배스러운 성격 덕에 성별을 가리지 않고 인기가 많았습니다. 과 모임을 할 때면 선뜻 자기가 계산하겠다고 하거나 피자나 치킨을 시켜주고 그랬어요. 지금 생각하면 그래봤자 같은 이십 대 초중반인데 나이 차이 얼마나 난다고 그걸 다 자기 돈으로 샀는지. 윤지랑 저, 그리고 제 남편인 그 선배는 같은 동아리이기까지 해서 더 자주 부딪히고 일방적으로 밥도 얻어먹고 그랬어요. 사실 저는 남편이랑 처음부터 친한 선후배 사이로 지내지 못했어요. 제가 워낙 낯을 많이 가려서 처음에 대학생활에 적응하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렸거든요. 그런 반면 윤지는 그 선배랑 거의 친오빠 친여동생이나 다름없다 싶을 정도로 친하게 지냈어요. 둘 모습을 처음 보는 사람들이 저한테 혹시 둘이 남매냐고 물어볼 정도로요. 저는 그때마다 아니라고 대답하면서 그냥 사이가 워낙 좋아서 그런 거다 했어요. 남들이 보기에도 남매 사이로 오해받을 정도로 친하니 둘이 혹시 사귀는 건 아니냐는 소문까지 있었는데 사실 저도 둘 사이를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혈기왕성한 시기인데다 그 선배도 그렇고 윤지도 특별히 못난 구석이 없으니 자주 붙어 다니다 보면 감정이 생겼다고 해도 납득할 만하잖아요. 하루는 대수롭지 않은 척 방금 생각난 것처럼 물어봤더니 윤지도 그렇고 그 선배도 아주 질색팔색을 하면서 미쳤냐고, 얘는 그냥 친구, 아니 친구를 넘어서 그냥 가족이라고, 그런 소리 장난으로라도 역겹다며 다시는 엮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소리에 서로 자기가 더 기분 나쁘다며 레슬링을 하는데 어이가 없기도 하고 그 모습이 웃겨서 빵 터졌었던 기억이 나요. 저랑 그 선배 그리고 윤지는 대학 시절 딱 그런 사이였어요. 거의 남매나 다름없는 윤지랑 그 선배가 대학에 적응하기 힘들어하던 저를 잘 놀아주는 그런 사이요.
선배가 아까 말했듯 워낙에 유명인사였다 보니 주변에서 말도 많이 나왔는데 주로 윤지를 두고 꼬리치는 거 아니냐, 내지는 그 선배가 너희한테 어장관리하는 거 아니냐, 대충 이런 질 나쁜 얘기였어요. 저는 뭐 그 선배가 객관적으로 인기가 많긴 해도 제 취향은 아닌데다 대학생활만으로 바빠서 연애가 간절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선배를 이성으로 본다는 그런 감정은 아예 없었습니다. 그냥 친한 옆집 오빠 같은 느낌이 강했었죠. 마음이 없는 건 윤지도 당연했고요. 막말로 윤지나 그 선배가 친남매처럼 지내다가 마음이 생겼다고 해도 그걸 굳이 왜 숨기겠어요? 둘이 좋으면 그냥 사귀면 그만인데 말이에요. 아무튼 저희 셋을 둘러싸고 몇몇 안 좋은 소문이 있긴 했지만 다 개소리나 다름없었어요. 시간이 지나 선배가 먼저 졸업하고 저랑 윤지도 졸업해서 각자 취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윤지랑 그 선배는 원래 고향이 서울이라 학교 졸업을 하고도 서울에서 취업해 계속 서울에서 살았어요. 저도 기왕 학교를 서울에서 나온 거 앞으로 서울에서 쭉 살 예정이었는데 그때쯤 아버지가 아프셨던 데다가 마침 부모님 아는 분 회사에 자리가 났는데 조건이 나쁘지 않아 저는 다시 울산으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사는 지역이 멀리 떨어지게 되고 이제 세 명 다 직장인이 되니 얼굴 볼 시간도 잘 안 나게 되더라고요. 오 일 내내 열심히 일하고 나면 주말 이틀인데 그 시간 동안 제가 서울까지 다녀오기도 윤지나 그 선배가 울산까지 내려오기도 너무 짧은 시간이었어요. 이틀 잠깐 쉬다 보면 또 정신없이 일해야 하는 평일이 되니 처음에는 언제 볼까? 밥이나 술 먹으면서 사는 얘기나 하자 하던 것도 이제 서서히 연락이 뜸해져 가더군요. 다들 열심히 살다 보면 이런 식으로 멀어지게 되는 인연이 많다고 들어서 슬퍼도 어쩔 수 없는 거구나. 나중에 누구 한 명이 결혼하면 더 심해지겠지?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 와중에 제가 핸드폰을 잃어버리고 새로 바꾸는 과정에서 전화번호가 전부 날아가 버려서 연락을 하고 싶어도 하기 힘든 상황이 되었습니다. 조금 창피하지만 전화번호까지 외우고 있진 않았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정신없이 살던 중이었어요. 퇴근하고 아버지 병원에 들르려고 버스 정류장에 앉아 버스를 기다리던 중이었는데 갑자기 제 앞에 어떤 외제차가 서더니 창문이 열리는 거예요. 창문 안을 자세히 보니 운전석에 그 선배가 타고 있지 뭡니까? 뜻밖의 인연에 깜짝 놀라고 있으니까 선배가 차에 타래요. 어디 가냐며 자기가 데려다 주겠다고 하더군요.
선배 차를 얻어 타 아버지 병원으로 가던 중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지금은 뭐하고 지내는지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선배는 서울에서 일하다가 저번 달에 울산지사로 파견을 나왔다고 하더군요. 울산이라기에 제 생각이 났는데 어느 순간 전화를 해도 없는 번호라고 떠서 당황했었다고요. 핸드폰을 바꾸면서 전화번호부를 날려버려 그렇게 되었다고 설명한 뒤 저도 제 사는 얘기를 하다가 마침 윤지 생각이 나 물어보았습니다. 아, 그런데 윤진 잘 지내요? 선배, 아직도 윤지랑 연락하고 지내요? 윤지랑은 뭐 가끔 연락하고 지내지. 윤지도 네 소식 전해주면 아마 반가워할 거야. 얘기를 하면서 다시 대학 시절 기억이 새록새록 피어나 잠시 추억에 잠겼네요. 선배는 앞으로 세 달간은 울산에 더 남아있을 것 같다며 그동안 자주 연락하고 만나고 그러재요. 안 그래도 자기도 오랜만에 저를 봐서 대학 다닐 때 생각나서 좋다고 그러면서요. 퇴근하고 늦은 밤에 혼자 집 가는 건 위험하다고 선배가 차를 끌고 제가 다니는 회사까지 와서 집에 데려다 준다거나 선배가 울산에 아는 사람이 저밖에 없다면서 같이 맛있는 거 먹으러 나가자 해서 맛집도 자주 찾아다니고 그렇게 둘이 붙어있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 어느새 저와 선배는 대학 시절과는 사뭇 다른 감정을 서로에게 품게 되었어요. 그때쯤 계속 투병 중이시던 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되면서 제가 많이 힘들어할 때도 곁에서 위로하고 힘이 나도록 선배가 많이 도와줬었죠. 그러다 보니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저희는 이미 사귀는 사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사귄 지 삼, 사 개월쯤 되었을까? 선배가 슬슬 본사로 복귀할 시기가 다가오고 있을 때쯤 제게 청혼을 하더군요. 많이 이른 거 알지만 만약 이대로 내가 서울로 혼자 가면 우리 사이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불안해. 나 너랑 계속 잘해보고 싶어. 선배의 진심 어린 청혼에 저도 이르다곤 생각했지만 마음만 확실하다면 굳이 시간을 질질 끌 필요도 없다고 생각해 선배의 청혼을 받아들였습니다. 저도 언제까지고 울산에 남아있을 순 없는 노릇이니 서울로 다시 돌아가야겠다 생각하고 있던 참이기도 했고요. 저는 그렇게 선배와 약혼한 채로 서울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울산에서 전공을 살려 일했던 경력 덕에 서울에서 일자리를 구하는 것도 그닥 어렵지 않았어요. 다시 만나게 된 윤지에게 약혼 소식을 알리니 서프라이즈였는데도 불구하고 윤지는 그닥 놀라지도 않고 웃는 얼굴로 저와 선배를 축하해주더군요. 저희 셋은 대학 졸업 후 그렇게 다시 뭉치게 되었습니다. 서울에 돌아와서는 일도 하고 결혼 준비도 하면서 바쁘게 지냈어요.
결혼 준비를 하며 알게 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선배네 집은 다른 집에 비해 여유가 좀 있다 이 정도가 아니라 선배네 아버지가 나름대로 탄탄한 중견기업을 이끌고 계시는 집안이었어요. 선배가 일하고 있는 회사도 알고 보니 자기 아버지네 회사였죠. 생각보다 스케일이 큰 집안에 당황하긴 했지만 저희 집도 회사만 아니다 뿐이지 아버지도 생전 노무사로서 열심히 일하셨고 어머니도 학계에서 존경받는 교수로 재임 중이셔서 나름대로 자부심은 있었습니다. 그래서였는지 결혼 준비하면서 시부모님들은 특별히 제 집안을 가지고 태클을 걸거나 하진 않으시더라고요. 오히려 저희 부모님 두 분 다 학력이 좋고 열심히 사셨다며 회사 굴리면서 돈 버는 것보다 존경할 점이 많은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셨죠. 이렇게 큰 장애물 없이 저는 선배와 결혼하게 되었어요. 들러리는 윤지가 해주었습니다. 결혼하고도 크게 바뀌는 건 없었어요. 남편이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는 성격이라 가끔 일을 미루지 않고 다 한다고 귀가 시간이 늦을 때는 있었지만 매일같이 그러는 것도 아니고 남편의 성격을 존중해주기로 했습니다. 남편과 저 윤지는 여전히 친했어요. 일 마치고 치맥도 같이 하고 주말에 가끔 셋이 모여 놀러 다니기도 했죠. 남편도 저도 외동이라 윤지랑 주말에 같이 노는 건 둘만의 부부 시간을 방해한다는 느낌보다 착하고 마음 잘 맞는 시누이랑 편하게 같이 노는 기분이었어요. 아이에 관해서는 남편도 저도 일찍 결혼하기도 했고 아직은 일에 더 집중하고 싶을 때라 아이는 생각해보고 천천히 가지자고 서로 상의를 했고 시부모님께서도 너무 늦지만 않는 거라면 저희 선택에 맡기겠다고 하셨죠. 그러던 차에 마침 남편이 자기도 아버지로부터 독립해서 자기만의 사업을 한번 시작하고 싶다고 말하더군요. 지금이 아니면 계속 생각만 하다가 결국 시기를 놓치게 될 것 같아 지금 시작하고 싶다고요. 저는 나름대로 각오하고 있는 남편을 응원해 주었어요. 피는 못 속이는지 남편이 작게 시작한 사업은 처음에는 재정이 불안정해서 휘청일 때도 있었지만 어느새 제 길을 찾더군요. 시아버님도 처음엔 네가 무슨 따로 회사를 차리겠다는 거냐며 탐탁치 않아 하셨지만 나름대로 잘 굴러가고 있다는 걸 확인한 후로는 아쉬운 소리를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러던 중 윤지가 예기치 못한 실수로 회사에서 잘리게 되어 남편이 윤지를 비서로 채용하게 되면서 윤지까지 남편 회사에서 근무하게 되었어요.
윤지는 마케팅 분야에서 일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왜 굳이 비서직으로 채용했냐 물으니 남편이 말하더군요. 지금 마케팅 부서에 티오가 안 나서 갑자기 누굴 새로 뽑으면 취업 비리 얘기 나오기 딱 좋은데다가 윤지도 나름 경력 있는데 신입으로 다시 시작하긴 자존심 상해할 것도 같고 말만 비서지 일은 원래 하던 것보다 편하니까 윤지야 능력 좋아서 나 일하는 거 옆에서 바로바로 도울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거지 뭐 별뜻 없어. 남편 말을 들으니 충분히 납득이 가더군요. 게다가 윤진의 집안 사정이 어려운 편이라 윤지가 직장을 잃게 되면 윤진의 집에서 제대로 된 수입을 벌어올 사람이 없어져서 더 힘들어질 게 분명했어요. 친구 좋은 게 뭐겠어요. 다 이럴 때 돕고 사는 거죠. 그런데 회사가 어느 정도 안정적인 궤도에 오르니 자기 아버지를 보고 자란 남편은 그걸로 부족하다 느꼈는지 회사를 더 성장시키기 위해 밤낮 없이 일하더군요. 시아버님 회사에 다닐 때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귀가 시간이 늦는 수준이라 이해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주말에 일하는 것도 모자라서 일주일 중에 육, 칠 일을 새벽에 귀가하니 아무리 남편의 의사를 존중한다지만 마냥 손 놓고 있기에는 조금 힘들더군요. 남편이 계속 일하니까 비서로 일하는 윤지까지 바빠서 많이 외롭더라고요. 그래서 슬슬 아이 생각이 또렷해지더군요. 하루는 웬일로 집에 일찍 들어온 남편한테 아이에 대한 제 생각을 전하니 남편이 노골적으로 싫어하는 티를 좀 내더라고요. 자기는 회사 키우고 열심히 일하는 지금 상태가 제일 좋은데 지금 굳이 아이를 가져야겠냐고, 너무 바빠서 아이한테 신경 못 써줄 것 같다고, 그게 아이한테 더 미안한 일 아니겠냐고 하더라고요. 한 번도 제 의견에 대놓고 반색을 표한 적이 없던 사람인데 이렇게 나오니 당황하기도 했고 제가 왜 그런 얘기를 꺼냈는지는 안중에도 없어 보이는 남편 때문에 괜히 마음이 상해 그날은 냉랭하게 보냈습니다. 다음날 일어나니 남편은 또 출근했는지 집에 없더군요. 소파에 앉아 가만히 있었던 일을 곱씹어 보니 제가 제 심리 상태를 남편에게 제대로 설명도 안 한 채로 남편이 알아주기만을 기다렸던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 그렇지 않아도 일하느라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닌 사람한테 조금 너무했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침도 안 챙겨 먹고 갔을 남편을 위해 도시락을 싸서 남편 회사로 찾아가 화해하기로 마음먹었죠. 오랜만에 솜씨를 발휘한 도시락을 가지고 남편 회사로 갔어요. 주말이라 그런지 회사는 조용하더라고요. 남편이 있는 사무실 앞에 서서 어떻게 놀래키면 좋을지 고민하는데 안쪽에서 대화 소리가 새어나오더라고요.
근데 조금 이상했던 게 남편 목소리, 비서로 일하는 윤지 목소리가 들리는 것까진 이해할 수 있었는데 한 서너 살짜리 아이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중간중간 남편과 윤지가 하하호호 웃는 소리도 들리고요. 조금 더 귀를 기울여 자세히 들어보니 내용이 이렇더군요. 아이고, 우리 아들 잘한다. 아빠한테 사랑한다고 해야지. 아빠, 사랑해요. 아이고, 우리 민찬이. 하여튼 나 닮아서 똘똘하고 잘생겼다니까. 무슨 소리야. 나 닮아서 똘똘한 거지. 그런데 지연이는 아직 별말 없어? 음, 어제 갑자기 나보고 애 갖고 싶다고 하길래 좀 당황하긴 했는데 뭐 별일이야 있겠어. 내 가족은 앞으로도 너랑 민찬이 뿐이야. 제가 지금 뭘 듣고 있는 건가 싶었어요. 꿈인지 생신지 분간이 안 가는 대화 내용이더군요. 여자는 분명 윤지 목소리인데 민찬이는 또 누구예요? 얘기만 들어서는 윤지랑 남편 아들인데 이게 말이 되는 소린가요? 생각이 현실을 따라오질 못하니까 저도 이성을 잃고 사무실 문을 벌컥 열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당황한 남편과 윤지 얼굴이랑 아무것도 모르는 채로 절 바라보는 웬 남자애가 있더군요. 떨리는 목소리를 최대한 가라앉히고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물었습니다. 내가 뭘 들은 거야? 알아듣게 설명해. 지금 당장! 제가 호통치자 애는 갑작스러운 큰 소리에 울음을 터뜨리고 윤지는 그런 아이를 안아 달래더군요. 남편은 눈에 띄게 당황한 표정으로 진정하라고 자기가 더 설명하겠대요. 그렇게 남편이 털어놓은 이야기는 그동안의 제 인생을 부정하는 거나 다름없더라고요. 친남매나 다름없다고 하던 남편과 윤지는 대학 졸업 후 서로에게 마음이 생겼대요. 취업하고 나름대로 자리를 잡자마자 남편네 집에 결혼 허락을 받으러 갔었는데 윤지네 집안 사정 때문에 발목이 잡혀서 시부모님이 절대 반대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남편이 반항해서 잠시 울산지사에서 좌천되어 있었던 거였고요. 시부모님을 거스를 용기는 없었던 남편이랑 윤지가 마침 울산에 있는 제 생각이 났고 저희 집이라면 시부모님이 허락하실지도 모르니 남편이 의도적으로 저한테 접근해서 결혼한 뒤 뒤로는 윤지랑 살림을 차린 거죠. 그때쯤 윤지 뱃속에는 이미 아이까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이 잘 다니고 있던 시부모님 회사를 나온 것도 나중에 저와 이혼하고 윤지와 새 살림을 차리기 위해 시부모님 입김에서 뒤탈 없이 벗어나려고 그랬던 거였어요. 참, 써놓고도 저도 안 믿기네요. 이게 사람 머리에서 나올 수 있는 생각이랍니까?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둘의 그 대단한 사랑에 이용된 거였어요. 남편은 제게 무릎 꿇으면서 그래도 저를 아예 사랑하지 않았던 건 아니라고 많이 미안하고 고마웠다고 하는데 그게 씨알이나 먹히겠어요? 윤지도 저한테 와서 미안하다고 애 얼굴 봐서라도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빌더군요. 제가 왜 그래야 하나요? 막말로 남의 새끼 얼굴 봐봤자 뭐가 예쁘다고 그렇게 용서해줄 수가 있겠어요? 그래봤자 불륜의 소산인데 보는 저만 더 빡치죠. 어금니를 꽉 깨물고 남편에게 소장 보낼 거니까 이혼이나 하자고 했습니다. 남편도 크게 저항 없이 순순히 그러자고 하더군요. 그게 더 화가 났어요. 어차피 남편은 이혼해도 돌아갈 다른 가정이 있잖아요. 비참한 기분을 가지고 이혼 소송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마음 없는 사람 붙잡고 서로 고통스럽게 만드는 데는 취미가 없어서 저도 그냥 쿨하게 이혼하기로 했어요. 제가 뭐가 모자라서 그놈이랑 계속 같이 산답니까? 이미 살림 차려서 뒤로는 애까지 있으니 당연히 남편이 유책 배우자가 됐죠. 복수심에 불타서 재판을 연 것도 아니라 개의치 않았는데도 이혼 위자료가 어마어마하더군요. 시부모님까지 울면서 제게 미안하다 하시고 자기들이 쟤네 결혼은 끝까지 반대할 거니까 부디 마음 풀라고 하는데 괜히 제 마음이 더 안 좋아지더라고요. 시부모님은 죄가 없는데 말이죠. 그 후로는 저도 제 인생 즐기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네 살 연하인 의사 남자친구를 만나 전보다 더 즐겁게 인생을 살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남편과 윤지 소식을 들은 건 좀 됐는데 듣기로는 경기가 갈수록 불안정해져서 남편 회사는 부도나고 시부모님 반대로 아직까지 법적으로 결혼은 못하니 윤지랑도 썩 행복하게 사는 건 아닌가 보더라고요. 지금 저는 행복하니 됐습니다. 둘이 어떻게 살든 말든 안중에도 없어요. 제가 얼마나 즐겁게 사는가가 제일 중요하니까요. 여러분도 부디 자기의 삶을 즐기시면서 열심히 살아가시길 바래요.